지금 이 순간에도 끔찍한 병마와 싸우는 우리 아이들이 있습니다. 소아암은 10만 명 중 16명이 발생하는 아동질병 사망원인 1위인 병이지만 빠른 시기에 적절한 치료를 받으면 80%가 생존할 수 있습니다. 모든 소아암 어린이와 청소년은 건강하게 성장할 권리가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양질의 치료를 받고 학교와 사회로 복귀하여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대학생 음악 크루 아웃라이어의 오션 에비뉴입니다. 음악은 마음을 치료하고 위안을 주는 효과를 갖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공연을 통해서 환아들에게 희망과 치유를 드리고 싶습니다.
저희는 밴드 원오프입니다. 네, 많은 분들이 이번 공연에 오셔서 저희와 함께 좋은 일에 함께 해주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안녕하세요, 베니지입니다.
이번 공연은 소아암 아이들을 위한 공연이고요. 여러분들의 많은 성원과 관심이 아이들에게 좀 더 따뜻한 사랑으로 다가갈 수 있도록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홍대 클럽 프리버드에서
12월 15일 일요일
4시 반에 시작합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알포나인틴입니다. 이번 12월 15일, 이번 주에요. 일요일 4시 반에 프리버드 노머시 페스트에서 주최하는 Mercyful Fest가 열립니다.
이번 공연은 한국백혈병소아암협회에 전액 기부되는 공연이니까요. 많이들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많이 찾아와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밴드 해머링입니다. 네, 저희가 비록 듣기에는 굉장히 강하고 어려운 음악일지 몰라도 저희 모두 따뜻한 마음을 가지고 많은 아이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게 저희 그날 열심히 공연할 테니까요. 그리고 여러분들의 모든 티켓 가격은 한국백혈병소아암협회에 여러분들 이름과 함께 기부될 예정이니까요. 많은 분들 함께 해주시고 따뜻한 연말 맞을 수 있게, 그리고 다가오는 2025년 아이들이 새롭게 시작할 수 있게 많은 분들이 함께 공연장에서 힘을 나눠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해머링도 열심히 그날 더욱더 열심히 공연할 계획이니까요. 많은 분들 12월 15일 프리버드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12월 15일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